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매봉틀러 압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기다리셨던 오버록 장력 맞추는 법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해볼게요. 이게 이제 초보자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을 생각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기는 했는데 이제 이해하기 쉬우실지 모르겠지만 우선 준비한 만큼 이제 성심껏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제 그 미싱 카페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보시면 이제 오버록 땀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딱 이렇게 땀 모양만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것도 없이 말로만 이렇게 질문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말로만 올리시면 해결 가능한 퍼센테이지가 거의 뭐 오 퍼센트도 안 되죠. 그래도 이렇게 이미지를 올리시면 그나마 양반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땀 모양 사진만으로도 판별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한, 확실하고 빠른 답변을 원하신다면 실패 사진, 여기, 여기가 이제 뭐 공업용에서는 뭐 조시탱크라고도 부르는 것 같은데 여 안이 접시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뭐 장력 접시라고도 하고 뭐 장력 신볼지라고도 부르긴 하거든요. 이 사이로 실이 통과돼요. 이 부분 사진. 그리고 오버록은 정말 땀이 뜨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혹시라도 땀이 뜬다 했을 때는 이 안에 열어서 여기 사진까지. 오버록이 땀이 뜨는 경우는 거의 어디 한 군데 빠졌을 때가 많더라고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실패 사진, 여기 사진, 여기 밑에 사진 열어서 여기까지 땀, 오버록 땀, 앞면 사진, 그리고 뒷면 사진까지는 올려주셔야 가장 정확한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버록 땀을 맞추는 가장 첫 번째 기본은요, 가정용 오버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장력 맞추는 다이얼에 숫자가 다 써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숫자를 모두 사사사사에 맞춰 놓은 다음에 짜투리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 보시고, 그리고 그 땀의 모양을 보고 장력을 조절해서 원단에 맞는 장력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항상 똑같은 원단을 다룬다면 처음에 한 번만 세팅을 해놓고 사용하면 되겠지만, 원단의 신축성이 달라진다던가 원단의 두께가 달라진다거나 했을 때에는 꼭 짜투리에 테스트를 해보시고 이제 옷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대부분 땀 모양이 이상하다고 할 때에는 거의 이 사이에 실이 제대로 끼워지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먼저 이렇게 재봉을 박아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현재의 땀 모양이에요. 이게 잘 나온 땀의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보통 실이 잘못 껴져도 앞에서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뒤에를 같이 봐야 돼요. 자, 뒤에 보시면 여기는 지금 정상적으로 잘 됐는데 이 밑에 보시면 빨간 선이 튀어나와 있죠? 이게 왼쪽 바늘 실인데 이렇게 빨간 선이 튀어나와 있어서 일 번 실 장력을 올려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깔끔하게 나왔죠? 이제 땀의 모양을 보실 때는 지금 제가 일 번이 왼쪽 바늘실이에요. 그리고 이 번이 오른쪽 바늘실, 삼 번이 윗루퍼실, 사 번이 아랫루퍼실입니다. 여기서 빨간 선이 일 번 실이에요. 왼쪽 바늘실인데 이렇게 어, 박음질한 것처럼 이렇게 짝대기가 점점 짝대기가 이렇게 이어있죠. 점선처럼. 그리고 이 번 바늘실도 짝대기처럼 이렇게 연달아 이어져 있게 땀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노란 색깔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된 것처럼 나오게 되고, 뒤집었을 때 뒷면에 사 번 실은 Y 모양처럼 나오고 뒤에서 봤을 때 바늘실은 점처럼만 보여야 가장 이상적인 재봉 패턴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삼 번 실과 사 번 실은 그 원단의 시접 중간에서 만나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 사이에 실이 제대로 끼워져 있지 않으면 장력의 영향을 받지 않게 돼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빨간 색깔 실이 지금 일 번 실인데 고리가 위로 다 튀어나왔죠? 점처럼 보여야 되는데 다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된 거는 제대로 끼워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장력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이제 루퍼실에 당겨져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장력 다이얼 양쪽에서 실을 잡아서 당겨주면요, 안으로 쏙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겉에서 그냥 봤을 때 굉장히 멀쩡해 보이죠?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멀쩡해 보입니다. 굉장히 멀쩡해 보이죠? 뒤집어 볼까요? 어, 뒤집어 봤을 때도 음? 뭐 흠잡을 게 없어 보이는데 얘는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살짝 눕혀보면요, 검정 색깔 실이 위로 조금씩 튀어나온 게 보이죠? 이거는 지금 이 번 실이 장력 다이얼 사이에 제대로 끼워져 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잘 가는 듯 하다가 한 번씩 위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번 실이 좀 가장 티가 덜 나는 케이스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 번 실을 역시 다이얼 사이에 꽉 끼워 주어야겠죠?
자, 세 번째 케이스, 이제 삼 번 실이 제대로 끼워져 있지 않을 때, 역시 삼 번 실도 어, 겉에서 봤을 때 엄청 멀쩡해 보이는데, 하지만 뒤를 돌아봤을 때 노란 색깔 실이 뒤쪽까지 다 끌려왔죠. 장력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장력이 약해서 뒤쪽으로 끌려온 거예요. 힘이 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한테 끌려다니게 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역시 다이얼 사이에 실을 꼭 깊숙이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사 번 실은 어떻게 될까요? 사 번 실이 제대로 끼워 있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대놓고 표시가 납니다. 파란 색깔 사 번 실이 앞에까지 다 끌려와서 이렇게 어, 뒤에는, 뒤에는 Y자예요. 헐거운, 헐거운 Y자고요. 앞까지 끌려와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다시 다이얼 사이에 깊숙이 끼워주면 땀의 모양이 맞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 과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이 경우는 실이 지금 세 개밖에 안 보이죠? 이 경우는 이 번 실이 끊어져서 지금 삼색 오버록이 된 거예요. 이 번 실이 없기 때문에 Y자가 아닌 V, 지그재그 모양으로 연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케이스. 뭐 이거 거의 난장판이죠? 지금 밑에는 정상적인 땀 모양인데 아래는 완전 난장판입니다. 이거는 과연 왜 그럴까요? 이것도 초보자분들이 가끔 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노루발을 내리지 않았을 경우에요. 노루발을 내리지 않으면 원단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거의 제자리에서 박히게 되거든요. 이상하게 분명히 밟았는데 제자리에서 박히거나 손으로 밀었더니 이렇게 박힌다 하면은 노루발을 내리지 않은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땀을, 땀의 모양을 같이 보면서 어떤 상황에서 이런 땀 모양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꼭 실을 끼우실 때는 이 사이에 깊숙이 끼워질 수 있도록 하셔야 공업용이든 가정용이든 꼭 이 다이얼 사이에 실이 꼭 끼워질 수 있도록 하셔야 올바르게 장력의 영향을 받고 땀의 모양도 예쁘게 나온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coughs> 컨디션이 좋지 않지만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가오는 명절 준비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